물티슈 좀 주세요, 제발. 안 돼. 우선 저는 2박 3일 차박을 갔는데 발을 안 씻었어요.
네.
집에 와갖고 구석구석 아주 칫솔로 빡빡 닦았거든요. 피부 뿌려주세요. 아니, 나게다 이셔. 아파요.
아프세요?
네.
느낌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보이실까요? 이렇게 일반 발톱에도 이물질을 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물질을 제때제때 제거를 안 해주시면은 꼬릿한 발냄새까지 유발할 수 있으시기 때문에 좀 청결하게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으세요. 이쪽은 많이 없으시고 이쪽이 좀 많으셨던 것 같아요.
네. 다음 분은 이제 미니
이제 뿌스바트라고 해서 발 전용 세정제로 발 한번 닦아볼게요.
부스바트 바트 바트.
많이 쓰지 않으시고 소량만 쓰셔도 돼요, 고객님. 이렇게 문질문질 발에 묻어있는 이물질까지 깨끗하게 싹싹 한번 닦아볼게요.
저는 예전에 어떻게 했냐면 그런 발톱 사이 손톱으로 빼갖고 닦았어요. 나만 그랬어? 저도 응.
노노노노.
그러니까 옛날에 이 칫솔을 쓰려놓고 이렇게 뭐 내서 그쵸.
꼬릿한 냄새가 나시죠?
그래서 아, 이거였구나. 그러고 나서 씻을 때 손톱으로 맨날 이렇게 손톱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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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었어. 근데 지금은 이제 칫솔을 아니까 칫솔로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확실히 칫솔로 하고 나면은 발톱 밑에 무슨 잔여물 같은 게 없으니까 깨끗한 느낌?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네, 저 이쪽 발톱도 해주세요. 얼마나 이물질 있는지 궁금합니다.
나개를 이미 뿌려놨고 한 번 더 볼게요.
네.
이쪽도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일반 발톱에도 이물질은 다 껴있어요. 아빠 신발 신고 왔네?
발관리 도구는 1인 1도구.
사이드 또 이물질이 있나 좀 확인 좀 해볼게요.
네. 오늘 직원들 발반장한 날이네.
이게 우리 지금 구독자 회원분들에게 발 깨끗하게 씻는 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희생을 하고 있어요.
생각보다 없으시네요.
없어요? 난 왜 많았지?
캠핑 갔다 이틀 동안 씻어.
아, 나 칫솔. 그냥 칫솔로 바삭하게 닦았는데.
이물질이 없어요, 별로.
왠지!
이물질이 하나도 없네요. 이쪽
좋은 거 좋은 거. 응.
이거 볼게요. 예, 없습니다.
깨끗한 발 당첨. 아, 근데 이거 묻어서 닦아야겠다.
예.
아, 네, 이건 제가 닦을게요.
발에 이물질이 없어요. 없는 대신 옆에 굳은 살이 많아요.
음.
양말 빵꾸 났는데 이것도 나와요?
아니야, 씨.
리얼이에요. 앉으세요.
아, 노랑이요.
노란색 칠하셨나봐요. 네, 좋습니다.
올해 패턴 컬러를 받으셨네요.
2022년 패턴 컬러.
내복 입으셨네. <laughs>
발톱 좀 딱딱하니까 연화제 좀 뿌려서 연화 좀 시켜놓을게요.
현재 1등은 나야.
왜요?
의외로 이물질.
없어? 그럼 내가 이상한 거야?
없어요? 근데 진짜 시원하다.
시원해요?
네, 행복해요.
500원.
없다고? 난 왜 있어?
없으신데요, 쌤들?
저요? 왜 없지?
아, 발에 땀이 별로 없구나.
네.
나는 땀이 되게 많아.
이쪽도 볼게요.
그래서 발톱 위에 있는 그냥 잔여물들이 땀에 흡수돼갖고 안으로 스며드는 경우가 많더라고. 그래서 땀 많은 사람들 보면 이물질 여기 더 많아. 거기도 없어요?
네.
우씨, NG! <laughs>
왜 그러지?
아니야, 그게 좋은 거야, 없는 게.
아, 근데 발냄새는 왕 나던데.
그건 이제 발바닥에서 나는 거지.
그죠. 발톱이 아니라 다른 데에 문제가 있으신
아.
그럼 NG.
거죠.
길티 안.
아파. 에? 안 건드렸는데 아프세요?
아, 김 팀장님은 예전에 내성 발톱 수술한 이력이 있어갖고 그 발톱 관리에 대한 트라우마가 살짝 있어요.
이물질이 얼마나 껴있나 확인 좀 해볼게요. 이쪽 안 아파요? 거기 수술한 발. 수술한 발, 네, 그쵸. 이물질 조금 나오네요. 이쪽이. 그치만 현재 1위는 대표님. 내려오세요.
NG!
아, 실러란다. 좀 더.
아니, 저기 실러 넣어서 주셔야 돼요.
내 발 좀 더 도리도리.
죄송해요.
매우 도리도리.
그냥 실러 하나 더 저기 가서 주세요. 소독 먼저. 의외로 발이 되게 크시네요, 은정쌤.
네, 왕발이에요.
진짜 왕발인데?
안 씁니까?
아직 안 컸어요.
이 사람들이.
은정쌤, 발톱 안 아파요?
네. 아니 근데 그때 우리 서로 제거해주다가 끝에가 다 날라갔어.
네. 그때 다 날라가긴 날라갔는데,
서로? 은정쌤 그것도 발바닥.
너무 짧게 자르셨다.
소수포요. 나 아직 문제가 많네.
이물질이 살짝씩 나오죠? 이렇게. 이렇게 이물질이 살짝씩 껴있어도 발냄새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이쪽 발로 할게요.
거기 예전에 내서 한번.
수술하셨어요?
네.
이물질이 껴있죠? 보이시죠?
네.
평소에 칫솔로 안 닦나요?
안 닦아요.
왜 칫솔 안 닦죠? 당신은 푸스플레이거인데. 그래서 손님들한테 뭐 칫솔 닦으라고 하면 되나요? 내가 직접 해봐야죠. 아셨죠? 저처럼.
알겠습니다.
이 팀장님 칫솔로 닦죠?
그럼요.
<laughs>
이쪽은 이물질이 좀 더 껴요. 왜냐하면 지금 발톱이 조금 이쪽 말려 들어가 있거든요.
좀 말려있네.
아파요.
아프시죠? 이쪽 좀 아프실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손님한테 늘 깨끗하게 발관리를 강조하시는 우리 이 팀장님의 발톱 밑에는 얼마나 많은 이물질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양말을 벗.
저는 워낙 발을 좀 깨끗이 닦아서.
난 깨끗이 안 닦냐고.
저는요.
아프세요?
아,
아프세요? 네. 저도 약간 내성이라서. 있으실까요? 이물질이?
이쪽은 없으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그쵸.
이상하다. 왜 없지?
그니까. 근데 나는 있지.
있을까요?
조금 있어요.
아,
이렇게.
이 팀장 발에 땀 많은 편이에요?
저도 예, 발에 땀이 좀 있어요.
요거는 굳은 살, 어머, 이물질이에요.
굳은 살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프실까요?
네.
좀 아프세요.
뭐 있어?
있어요.
아이고야. 아, 창피해.
저분 지금 말투가 아이고야 아이고 창피해. 말투가 있잖아요. 리얼이에요, 리얼. 평소에도 저러세요. 아이고야. 어머!
어쩌실까요? 아, 시원하네.
네, 요 정도예요.
아, 네. 감사합니다.
조금씩은 다 있네요. 요 정도는 인간미로 보죠.
감사합니다.
뭐 이제.
<laughs>
네, 감사합니다.
되셨어요?